아니 왜? 아니, 나 이유진, 내가 칭찬 안 했었어?
네?
아, 고민하니까 이상하잖아. 아이씨. 아니, 나를 제일 오래 봤으니까 알 거 아니야.
저요? 어.
그냥 없는 거예요.
야, 넘어가. 아, 넘어가, 넘어가.
아, 쌤 칭찬 많이 해주시죠, 네.
아, 됐어, 됐어. 엎드려 절받고 싶지 않아. 자, 다음 거 갈게. 30번.
몇 번이었어요?
30번, 30번.
30번이 어디지?
아니, 두셨잖아.
아,
아, 진짜.
서준이 있었으면 100% 욕했다.
서준이.
이서준 있었으면 아 진짜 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서준이 오늘 나한테 막 단어 외워가라고 하던데.
지나 잘 외우라 그래, 지나.
상담했다고 막 그러던데. 쌤이랑.
서준이?
네.
뭐 그렇지. 어. 상담했지.
원장님이랑 2대1로 2대1로 쌤이랑 했다고 하던데.
응? 그래? 그거는 몰랐네.
네?
원장님이랑 했다는지는 몰랐네. 나랑 얘기한 건 맞는데.
그래요?
어. 내가 여기 불러다가 엊그제 불러다가 유리컴 해갖고 이제 불러다가 얘기하긴 했었어요. 네. 그냥 갈군 거 아닌데? 그냥 잘 하라고. 좋게 얘기했어요. 좋게.
동문 단어 틀린 거예요?
네.
그 새끼 멍청이
그 새끼?
아니,
네. 그냥 내가 씨 그냥 이제 친구지 친구 그냥 내 앞에서 그냥 그 새끼 저 새끼 이러면서 욕하고 씨.
아니.
아, 모르겠다 이제. 씨. 에휴, 보자. 30번. 자, 마찬가지로 주제 제목 먼저 볼게. The fallacy of a false choice. 자, 잘못된 선택의 오류랍니다. 어떤 선택이냐? that절이야. That depletes other reasonable alternatives. 그러니까 다른 이제 그 합리적인 대안을 deplete, 고갈시키는 잘못된 선택의 오류랍니다. 자, 이것만 봐도 또 뭔 말인지 모르겠죠? 여기에서 어떤 선택의 오류에 관련된 게 두 가지가 나눠서 나옵니다. 두 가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써놨고요. 첫 번째는 양자택일의 선택 오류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고요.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여기에서는 일반적인 선택의 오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의 오류에 대해서 서술하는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첫 문장부터 봅시다. Suppose, 가정해보자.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다고. That Paula suffers from a severe phobia. 자, 파울라가 극심한 공포증을 겪고 있다. 공포증으로부터 고통받고 있다라고 알고 있다는 걸 가정해보자.
If we reason. 자, reason이 동사로 쓰이면 추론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론한다면 that절 이하를 파울라가 snake나 spider 둘 중 하나를 두려워한다면, 즉 뱀이나 거미 둘 중 하나를 두려워한다. 양자택일이죠. 그렇다면 and then establish, 그리고 나서 establish 한다면, 규명한다면, 규정 짓는다면 뭐라고 규정을 지어? That she is not afraid of snakes. 그녀가 뱀을 무서워하지 않는다고 규정을 짓는다면 we may conclude, 우리는 결론을 내릴 거랍니다. That Paula is afraid of spiders. 거미를 두려워한다. 이해돼요? 어렵지 않죠? 얘가 공포증이 있대. 그냥 공포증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근데 둘 중 하나를 무서워한다는 거야. 뱀 아니면은 거미 둘 중에 하나를 무서워한다 했는데 근데 결론을 내렸어. 뭐라고? 뱀을 안 무서워한다. 그러면은 거미를 무서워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뭐야? 양자택일의 오류라는 거예요. 오류. 됐어요? 이게 왜 오류냐? 아, 강아지를 무서워할 수도 있잖아. 뱀이나 거미가 아니라 전혀 다른 거, 제3의 것. 이걸 무서워할 수도 있는 거잖아. 얘도 안 무서워하고 얘도 안 무서워하는데 얘는 무서워할 수도 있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양자택일의 논리의 오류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내용 보자면 However, 그러나 our conclusion, 우리의 결론은 is reasonable, 타당하답니다. 언제만 타당하냐? Only if, 오로지 뭐뭐 할 때만. 파울라의 공포심이 진정으로 정말로 concern, 관련이 있을 때만요. Either snakes or spiders. 그러니까 뱀과 거미 둘에만 관련이 있을 때. 됐어? 그러니까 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짜 공포증이 있는데 어떤 공포증이냐? 뱀 공포증 또는 거미 공포증 딱 이 두 개를 가지고만 말할 때만 우리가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게 타당하다라는 거죠. 됐어? 근데 모르잖아, 이 사람이. 이게 아니라 얘를 무서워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잖아. 그냥 공포증을 앓고 있다라고만 말했지 어떤 공포증인지 말한 게 아니니까. 맞아요? If we know, 우리가 만약 알고 있다면요. Only that Paula has a phobia. 자, 파울라가 공포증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 알고 있다면, 이 사람이 어떤 공포증이 있대. 근데 어떤 공포증인지 몰라. 그것만 알고 있다면, then 그러면 the fact that she is not afraid of snakes. 자, 그녀가 그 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전적으로 양립하게 됩니다. 자, 뭐랑 양립하게 되냐면 her being afraid of, 그녀가 두려워한다는 거랑요. 뭐를 두려워해? 높이, 물, 개, 그리고 숫자 13. 이런 거와 양립하게 된답니다. 이 양립이란 말 모를 테니까 또 설명해 줄게. 한글을 모르는 여러분을 위해서. 양립한다는 건 양쪽으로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둘 다 말이 되다 이런 뜻이에요. 둘 다 말이 되다. 됐어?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지금 뱀이나 거미 둘 중에 하나를 두려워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이제 아, 공포 아 sorry 이 파울라가 공포증이 있다 그냥 이렇게만 알고 있는 거야. 근데 얘가 "아, 나 뱀은 안 무서워해." 이렇게 얘기했어. "아, 그러면 너는 거미를 무서워하는 사람이야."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어떻게 알아 그거를? 그럼 얘가 뭘 무서워할 수 있다는 거야? 뱀을 안 무서워한다는 거는 개나 뭐 물이나 높이나 숫자 13이나 이런 거를 무서워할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이런 거랑 같이 성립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로 고르는 게 아니라 제3의 것을 두려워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됐어? 이래야 오류가 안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들 사람은 거의 대부분 누구나 공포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공포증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요, 공포증 중에 제일 만만한 게 뭐지? 고소공포증인가요? 맞죠? 근데 고소공포증은 누구나 다 있지 않아요? 아니야? 높은데 무서워하지 않냐? 안 무섭냐? 그러니까 성민이는 어때요? 자이로드롭 잘 타는 사람 혹시 없나 보네?
있어요.
뭐야? <laughs> 야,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자이로드롭을 못 타요.
진짜요?
진짜요?
당연한 거 아니야?
너 잘 타지
있으니까 재밌는 거 아니야?
어?
않아요?
있으니까 재밌는 거 아니야?
형, 그 공포증을 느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 미안, 미안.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있는 사람. 내가 거꾸로 말했다. 맞아, 맞아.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은 못 타죠.
나 그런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너 안 무서워?
아니, 무서워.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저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누구나 이제 높은 곳을 이제 대부분 무서워하지만 저도 이제 무서워하는데 저도 자이로드롭은 탈 수 있어요. 저도 무서워하지만 저는 그 번지 점프도 두 번인가 해봤고 그래서 무섭지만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무섭지만, 예, 무섭지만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못 해본 게 있는데 그 서울랜드 가면 스카이엑스라고 있거든요. 혹시 알아요? 몰라?
네.
서울랜드에 스카이엑스라고 있는데 이렇게 장대가 있어요. 장대가 겁나 높은 거. 여기에 그 사람이 여기 이게 묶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묶이고 이제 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세팅될 때 이렇게 이제 매달립니다. 대롱대롱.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나무로 돼 있는 거.
아니 나무라면 뒤가 끊어지면 뒤져.
아니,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 나무 모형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무 모형은 아니에요. 스카이엑스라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마치 그네 마냥.
어디부터 타나요?
그러니까 시작 지점이 여기야.
아,
근데 이게 높이가요. 내가 잘은 모르는데 그냥 대충 봐도 한 50m는 돼 보여요.
50?
그냥 대충 봐도. 아, 50m 좀 에반가?
자유드롭이 몇 미터예요?
몰라. 아무튼간 이제 롯데 직원한테 물어봐. 아, 50m 좀 에반 것 같고 한 30m? 30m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높아요. 이렇게 봐야 돼. 겁나 높아. 시작이 여기야. 이렇게 밧줄이 이렇게 대롱대롱 이렇게 되거든? 이 상태에서 이제 뭔가를 철컥 하면은 이 밧줄이 이렇게 샥 내려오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내가 아직 이걸 못 타봤어. 한번 타보고 싶은데. 와이프한테 같이 타러 가자 했는데 와이프가 죽어도 안 타겠다고 자기는.
혼자 타세요.
아, 혼자 타면 재미없잖아.
그 동영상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쌤 타는 거.
아, 저요? <laughs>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유튜브에 올리고.
쌤 막 이러고 있는 거.
아, 번지 점프할 때, 아, 근데 그때 워낙 옛날이라 그때는 그 영상이 안 남아있네. 그거 막 한 10년도 더 돼갖고, 그 번지 점프 한지. 그 옛날 여자친, 넘어갈게요. 네. 말,
다시 한 번만.
넘어가, 넘어가. 자, 다음 거 보자. 야, 양자택일 끝났고. 자, 이번에는 일반적 선택 오류에 대한 얘기인데요. 미리 내용을 한번 보자. 일반적 선택 오류는 뭘 말하는 거냐면 많은 대안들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대안이 있어, 이번에는. 여러 가지 대안이 있는데 거기에서 하나만을 선택당할 때 다른 타당한 대안들을 무시하거나 간과하는 오류를 말한답니다. 이게 바로 일반적 선택의 오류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시점이 전환되죠. 순서, 삽입 이런 문제로 내기 괜찮습니다. 자, 가볼게요. More generally, 더 일반적으로 when we are presented, 우리가 제시받을 때 뭐를? With a list of alternative explanations. 뭔가 이 일련의 대안적인 설명을 제안받을 때요. 자, 뭐에 대한 설명이냐? For some phenomenon, 어떤 현상에 대해서요. And 그리고 are then persuaded. 그리고 나서 설득당한다면요. 설득당할 때. 자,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설득당한다기보다는 이 persuade를 sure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확신한다면 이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확신한다면 that절 이하를 that all but one of those explanations. 여기서 but이라는 거는 제외하고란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아니에요. 제외하고. 자, 그러면 그러한 설명들 중 하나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것, 됐어요? 그 모든 것들이 are unsatisfactory, 불만족스럽다면 그러면 we should pause to reflect. 우리는 심사숙고하기 위해 멈춰야 된답니다. 자, 뭔 말인지 설명할게요. 지금 이 설명이 지금 위에 있는 내용을 말하는 건데요. 잘 봐. 예를 들어 어떤 현상이 있는데 이런 설명을 듣습니다. 우리가 어떤 설명을 들어요. 근데 이 설명을 듣는데 어떤 A라는 현상이 있다고 쳐봐. A라는 현상. 이 A라는 현상에 대한 설명을 듣는데 이 설명을 뭐 대충 한 여섯 일곱 가지를 듣는다고 쳐봐. 근데 여기에서 어떤 하나 1번만 타당하고 2, 3, 4, 5, 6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 설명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은요, 만족스럽지가 않아. 이 설명 듣는 내 입장에서. 그러면은 아, 1번이 맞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 그치? 나머지는 다 말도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얘로 결론을 내리지 말고 잠깐 멈춰서 심사숙고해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요? 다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죠. 무조건 하나로 꽂히지 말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런 상황이 되게 많거든요, 우리가 학원에서. 어떤 상황이냐면 학생들한테 단어 시험을 볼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어떤 주제가 있다고 쳐봐. 그러면은 이 주제에 대해서 이게 현상이야, 현상. 단어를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잘 외울 수 있을까? 그럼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이 나와. 여러 가지. 선생님들이 한 분씩 막 다 의견을 제시를 해. 자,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가 완전, 이게 완전 정답인 것 같아. 누가 들어도. 그래서 아, 그럼 이런 방식으로 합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끝내버릴 수 있는데 그러지 말자는 거야.
그러지 말고 다른 것들도 더 심사숙고해 볼 수 있도록 잠깐 결정 내리지 말고 멈춰라 이런 얘기라고. 이해돼? 오케이지? 됐어? 자, 그럼 봐봐. 다음 내용. 좀만 올릴게요. 자, 잘못된 선택의 오류는요, mislead라고 나왔는데 이 mislead가 뭐라고 해석이 돼 있냐면요, 오도하다라고 나왔어. 오도하다. 또 오도하다 이러면 니네 또 못 알아먹잖아. 그치? 어. 오는 잘못이고요. 도는 인도할 때 도예요. 잘못 인도한다는 뜻이야. 됐냐? 어. 자, 잘못된 선택의 오류는 오해하게 합니다. 잘못 유도합니다. 잘못 인도합니다. 됐지? 자, when 뭐 할 때? We are insufficiently attentive to 하고 나왔는데 be attentive to 하면 뭐뭐에 주의를 기울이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 pay attention to랑 비슷해요. Be attentive to, 뭐뭐에 주의를 기울이다. 자, 우리가 불충분하게 주의를 기울일 때 어디에다가? 중요한 숨겨진 가정에. 중요한 숨어있는 가정에다가 우리가 불충분하게 주의를 기울일 때, 쉽게 말하면 1번으로 골랐는데 근데 이 4번도 굉장히 좋은 거야. 아니, 오히려 얘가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우리가 여기에 주의를 좀 안 기울일 때. 됐어? 그때 that절 이하로 잘못 인도하게 된다는 거죠. That절 이하가 뭔데요? The choices, 선택이. 어떤 선택? Which have been made explicit. Explicit은 분명한. 그럼 분명하다고 만들어진. 그러니까 분명하다고 밝혀진 선택이에요. 분명하다고 밝혀진 선택은 뭐야? 1번이었어요. 1번. 분명한 거. 얘가 제일 나은 것 같다. 이 선택이 exhaust the sensible alternatives. 어떤 합리적인 대안을 고갈시키도록. Sensible, 합리적인이에요. 이거 민감한 이런 뜻 아니다. 민감한은 sensitive고요. sensitive. 이게 민감한이야. Sensible은 합리적인, reasonable이랑 같은 뜻입니다. 자, 다시. 그래서 그 어떤 이제 뭐냐, 그 합리적인 대안책들을 고갈시키도록 유도한다라는 거예요. 잘못 인도한다고. 잘못 인도한다. 자, paraphrasing 해놨거든? 이거 한번 봐봐. 잘못된 선택의 오류는 우리가 숨어있는 중요한 가정에 불충분하게 주의를 기울이면, 요 내용이죠. 즉 우리가 가정이 잘못됐다는 걸 알지 못하면, 즉 이 방법보다 실제로는 얘가 더 좋은데 그걸 우리가 모르고 있다면, 됐어? 얘가 더 좋다는 걸 모르고 있다면, 자, 그러면 괄호 부분만 볼게. 명백한 것처럼 보였지만 잘못된 선택. 얘가 더 좋은 방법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아니었던 게 합리적인 대안이 있는데도 그 대안을 못 보게 한다. 얘가 더 좋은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이 녀석한테 꽂혀갖고 얘를 못 보게 된다. 됐어? 이게 paraphrasing 한 거야. 이해됐지? 됐어? 그러니까 이런 오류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떤 이제 일반적 선택 오류에서요. 되니? 자, 두 가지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양자택일의 오류와 일반적 선택 오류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양자택일의 오류는 뭡니까? 우리가 어떤 공포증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예시를 들었을 때, 아, 이 사람은 이거 아니면 이거를 무서워하겠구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알아, 그거를? 제3의 것을 무서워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양자택일의 오류에 빠지지 말라는 거겠죠. 일반적 선택 오류는 뭡니까? 여러 가지 대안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 녀석에 꽂혔어. 얘가 완전 짱인 것 같아. 얘가 무조건 정답인 것 같아. 라고 하다 보면은 나머지의 것들을 못 본다. 알고 보니까 얘가 정답일 수도 있는데 나머지의 것들을 못 본다. 니네 객관식 문제 풀 때랑 비슷한 것 같아. 시험에서. 객관식 문제 푸는데 1, 2, 3, 4, 5번이 있어. 1번, 아 이거 100% 맞아. 검토할 필요도 없어. 알고 보니까 다 4번이었어. 일반적 선택의 오류. 됐어요? 이거에 꽂히니까 다른 대안이 얘가 더 타당한데 얘가 더 정답이 맞는데 이거를 무시해버려. 간과해버려. 그냥 안 보고 넘어가버려. 1번이 무조건 맞아. 이렇게. 됐어? 그래서 실제로 오답이 높은 애들이 보통 1, 2번에서 답을 고르는 경향이 많습니다. 1, 2번에서. 왜냐? 문제 배치를 그렇게 해놓거든요. 그렇게 해놓습니다. 아, 그리고 갑자기 그 객관식 문제 하니까 생각난 건데요. 여러분, 여러분이 좀 안 이제 끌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제가 방법 하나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시험 볼 때. 여러분 시험 볼 때. 별건 아니고요. 이번에 중간고사 볼 때는요. 여러분께서 역순으로 풀었으면 좋겠어요. 시험을. 역순으로. 1번부터 풀지 말고요. 아니 서술형 말고요. 서술형 전에 마지막 객관식 있잖아요. 마지막 객관식부터 풀었으면 좋겠어요. 이유를 말해줄게요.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요. 저동고는요. 전통적으로 시험을 어렵게 낼 때입니다. 기준이. 시험을 어렵게 낼 때요. 항상 앞 페이지에서 어렵게 냈어요. 항상 그랬어요. 항상. 지금까지. 지난번 시험에도 그랬습니다.
1번.
1번, 1번이요.
네. 네, 초반부터 어려웠거든요. 초반부터. 한 3, 4페이지 가니까 오히려 시험이 되게 쉬웠었어요. 물론 이번에는 시험 난이도가 낮을 수도 있어요. 지난번에 어려웠으니까. 근데 그건 우리가 함부로 예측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잖아. 그래서 제가 저동고 지난 이제 시험 기출들을 한번 쭉 분석을 해봤는데 오히려 객관식은 뒤쪽에서는 어려운 거는 거의 안 나왔었습니다. 다 앞쪽에 쏠려 있었어. 일부러 그렇게 설정을 해놓는 거야. 니네 학교 쌤들이. 왜 그런 줄 알아요? 첫 페이지 보고 멘탈 나가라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야. 일부러. 첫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푸는데 멘탈이 나가. 여기서 시간 다 썼어. 이제 시간 없어. 그럼 뒷부분 쉬운 문제잖아. 근데 쉬운 문제면은 사실 내가 시간을 어느 정도 조금만 들이면은 쉽게 풀 수 있거든? 근데 그럴 시간도 안 주는 거지. 앞에서 시간을 다 썼으니까. 그러니까 앞 페이지는 어려워서 조지고 뒷부분은 시간 없어서 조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니네 학교가 그렇게 세팅을 했어. 심지어 더 놀라운 건 뭐였냐면 지난 그 요약형 서술형을 내잖아요. 요약형 서술형도 빈칸이 예를 들어 이렇게 세 개가 뚫려 있다고 쳐봐. 그러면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앞에서 내가 이제 직접 풀어봤어요. 여러분 거. 서술형 그 2번이었나 3번이었나 그 요약형 서술형 문제 있었거든. 내가 한번 풀어봤어. 답지 보기 전에. 푸는데 나도 어려운 거야. 나도. 이제 좀 이제 긴가민가 하면서 이제 좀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 요약형 서술형이 한 문제가 아니라 몇 문제 나왔거든 그때. 근데 한 문제를 풀었을 때 앞부분부터 이렇게 푸는데 이게 잘 안 풀려. 근데 웃긴 게 뭐냐? 뒤에서부터 푸니까 잘 풀리더라고. 빈칸 뒤에서. 그러니까 A, B, C 빈칸이 있잖아. C 빈칸부터 푸니까 이 C 빈칸은 금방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얘네. 그럼 얘가 나오니까 얘가 나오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나머지 내용을 해석해보니까 얘 내용이 나오더라고. 거꾸로 가니까 쉬워졌어요, 오히려. 니네 학교가 그런 세팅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그랬고요. 재작년에도 그랬어. 재작년에도. 그 내가 몇 번 얘기했었는데 그 재작년에 니네 그 수능 특강 영어 독해 40지문 시험 범위 나오고 이랬던 적 있다고 했었잖아. 지금 이제 졸업한 애들인데 걔네가 진짜 빡세게 그때 공부를 했었는데요. 첫 두 페이지, 첫 페이지랑 두 번째 페이지를 봤거든요. 내가 그 두 페이지에서 내가 모르는 단어만 한 8개 나왔어요. 내가 모르겠어. 보기문에 단어가 있는데 모르겠는 거야. 첫 페이지 딱 단어를 보는데 뭐지? 처음 봐. 나 처음 봐. 모르겠어. 되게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하, 강사 때려칠 때가 됐나 막 이 생각이 들어서 아니 영단어를 모르겠으니까 다음 넘겼어. 보기문이 있어. 모르겠어, 단어. 단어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 모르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보기가 5개 있으면 그 5개 보기 중에서 한 3개 보기는 모르는 단어가 하나씩 있었어. 두 번째 페이지까지. 근데 세 번째 페이지로 가니까 겁나 쉬워졌어 또 갑자기. 막 그런 식으로 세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그래서 그때 다른 쌤들한테도 물어봤거든요. 근데 심지어 다른 쌤들도 몰랐어요. 그 단어 뜻을요. 내가 그래서 너무 빡쳐갖고 내 캐나다에 사는 내 친구한테 <laughs> 보내줬거든요. 야, 너 이 단어 뜻 아냐? 캐나다 16년 살면서 한 두 번 봤대요. <laughs> 한 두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걔, 내가 한번 중간에 얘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친구가 그, 저기 뭐야, 약사예요, 약사. 엘리트예요, 그 친구가. 그, 대학을 두 군데를 나왔는데, 이제 약대랑, 아, 두 군데가 아니라 복수 전공을 했는데, 약학이랑 그 영문학을 전공을 했어요, 심지어 영문학을. 그러니까 영어를 그냥 오지게 잘해요. 오지게 잘하는데, 얘도 한 두 번밖에 못 본 단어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무튼간. 그러니까 그런 단어를 어떻게 알아? 니네가. 어떻게 알아? 지우면서 풀라는 거거든. 소거법으로. 소거법으로 풀라는 거야. 확실히 아는 단어만 체크해갖고 풀어라. 이렇게 이렇게 되게 많이 내요. 저동고 자체가. 근데 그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단어 수준 자체가 이미 고3 수준이에요. 그것 자체가.
그래서 이제 대부분 많이 어려워들 하는 거죠, 시험을요. 근데 그런 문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제 첫 두 페이지에 대부분 포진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시간 관계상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 지문 난이도가 좀 어려워서 많이 나가지 못했는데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뭐 데일리 못